성당을 나와 찾은 곳은 알렉산테린 거리. 헬싱키 최대의 번화가로 쇼핑 문화의 중심지이자 다양한 공연과 이벤트가 열리는 곳. 12월엔 크리스마스 트리가 인상적인 곳이다. 세계 어느 도시를 가든 여행자를 반기는 거리의 악사. 마림바의 청아한 소리가 나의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 안는 듯하다. 자일리톨, 사우나, 산타. 남녀 평등과 복지의 나라. 여러 수식어들이 유명하지만 우리에겐 정작 그 본 모습이 잘 알려지지 않았던 먼 나라 핀란드. 선입관을 버리고 열린 마음으로 그들의 현재를 더욱 잘 알고 돌아가야겠다는 생각이 든다.